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엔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.
오늘 제가 보여드릴 롤 플레이는 제가 어젯밤에 유튜브에서 봤던 오른 정글입니다. 단 한 번도 집에 가질 않는 오른. 제가 그 영상을 딱 한 번 보고 어떻게 얼마나 표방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알았네. 간다고. 가.
자, 먹어주고 여기서 신발을 여기서 바로 사줍니다. 여기서 바로 2렙 갱 포식자를 켜준 상태에서 뭐야, 아이씨 못 잡았네. 아이 카타 이거 좀 맛있어 보이는데? 바로 빠지잖아. 이렇게 블루도 먹어주고, 자, 그 다음에 바로 또 갱을 한번 찔러줍니다.
도끼를 만드는 거야.
안 나와 있네요.
칼로도 쓰고 숟가.
집에 가지 않기 때문에 일단 무한 jungling이 가능하다는 거. 약간 좀 이득을 좀 보고 싶긴 한데, 뭐야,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박치기 벽이나 돌멩이한테만? 제발 죽어! 아, 개새! 아씨, 아, 이거 아닌데. 아, 잠깐만, 이거 아닌데. 내가 본 거 이거 아니야. 잠깐만. 있어봐, 있어봐. 이거 아니에요. 아, 이렇게 이득 못 보면 안 되는데. 아이씨. 자, 어쨌든 집을 아직까지 한 번도 가진 않았어요. 한 번도. 아, 일단 안 간다는 게 중요해. 안 간다는 게. 죽어서 간 거 말고 없거든요, 지금.
집 안 가는 정글이라 해놓고 집 계속 가네.
집 두 번 갔습니다. 두 번 갔어요. 집 죽어서 간 거잖아. 죽어서. 스스로는 가지 않아. 아! 아! 아, 씨! 이건 조금, 네, 제가 실수가 좀 있었고, 네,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렇지! 이거지!
망치만 있으면 돼.
이것도 먹을래?
아우, 소나 센스 봐. 아유, 이쁜 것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이스. 너무 맛있고. 너무, 어?
역시 뭘 좀 두들겨야 기분이 풀린다니까.
아! 아, mana가 없어요! 아, mana가 없어요!
대단하군.
이거 뭐야, 라이너들한테 휘둘리면 안 돼, 정글은 역시. 얘네들이 오라고 해도, 끝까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돼, 그냥.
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아, 이렇게 하는 거 아니구나. 아, 오른 궁 어떻게 쓰는 거야? 나이스! 이게 오른이지, 이게. 이게 오른이야!
신에게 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.
이게 오른이야. 아, 오른 나랑 잘 맞네. 손에 아주 쫙쫙 달라붙어요.
볼리베어가 태초에 강을 만들었지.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는 편.
아, 됐다. 아, 씨. 믿음하면 되는 일이 없어!
망치에게 실패란 없다.
이렇게. 와! 와, 완벽했는데! 나이스. 아, 순사크, 순사크! 그래! top이랑 봇 가면 이렇게 잘 돼요. 미드가 에바야, 지금. 아, 이번 한번 좀 세졌으니까 미드 갱 한번 더 가볼까?
못 맞췄지롱. 사랑해요.
아, 진짜 짜오 개새. 아, 아리 씨!
단 한 번도 집에 가질 않는 오른. 제가 그 영상을 딱 한 번 보고, 일단 안 간다는 게 중요해. 안 간다는 게. 죽어서 간 거 말고 없거든요 지금. 아, 집 죽어서 간 거잖아. 죽어서. 스스로는 가지 않아. 미드가 에바야 지금. 아 근데 아리랑 신짜오랑 계속 꼭 붙어다녀요. 저 새끼들 저거 둘이 듀오야. 오른 안해 개새끼들아. 오른 끝.